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 이재원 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퇴촌에 위치해 있는 금빛마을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실사용 면적 약 30평으로 일반적인 3룸 구조에 좀 평형대는 그래도 넓게 나온 편이에요. 인테리어는 지금 white and wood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입지 조건 앞쪽으로 바로 초등학교 한 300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도보 이용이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앞쪽에 있는 마트나 병원 이런 것들도 이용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입지 조건 괜찮은 곳 찾으시면서 내부 인테리어도 깔끔한 곳 찾으시면 추천드리는 현장이에요. 금빛마을 현관 모습이고요. 앞쪽으로 3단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으로는 신발장 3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전신거울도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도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 바로 널찍한 거실 확인이 되고요. 햇살도 잘 들어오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는 편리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white and wood톤이라 모던한 인테리어로 많은 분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발솔 조명과 간접 조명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하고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창호는 KCC 창호로 되어 있고요. 주방과는 일체형으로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2대까지 가능하시고요. 앞쪽으로 식탁까지, 아일랜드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별도의 식탁 배치 없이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위쪽으로 조그마한 선반들도 있어서 장식품이나 이런 것들 올려놓으시면 이쁘게 인테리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각 싱크볼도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쪽은 하이라이트 인덕션, 그리고 위쪽으로 후드까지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도 잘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은 여닫이문으로 출입이 가능하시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하시기에도 충분하시고 여유 공간이 충분히 남기 때문에 다양한 물품들 수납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도 이렇게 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 바로 옆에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이렇게 어두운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과 레인 샤워기까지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가는 방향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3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은 방 옆에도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공간들이 있어서 책이나 이런 것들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는 곳이 안방이에요. 안방은 별도의 드레스룸이나 이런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 우측의 벽면을 이용하셔가지고 옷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은 샤워 공간은 별도로 나오지 않는 일체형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중간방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안방이랑 크게 차이 나지 않는 면적으로 성인 자녀분까지 생활하실 수 있는 널찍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현관 앞쪽에 작은 방이에요. 이 공간은 아까 보셨던 작은 방보다는 면적이 조금 좁기 때문에 서재나 어린 자녀분들 생활 공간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퇴촌 금빛마을의 복층 세대 소개 영상입니다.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이런 공간도 조금 배치가 되어 있어서 창고처럼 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현관 모습은 동일하게 세칸 신발장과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들어오게 되면은 기본적인 구조는 모두 동일합니다. 거실과 주방 1층으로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2호 라인이다 보니까 주방이 디귿자 구조로 해서 조금 더 수납 공간이 많고 이쪽에 냉장고 공간이 한 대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도 면적이 조금 좁아졌는데 이 뒤쪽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화분 같은 거를 놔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수납 공간 다시 한번 보시고요. 기본적으로 안방 그리고 작은 방 크기는 면적은 모두 동일한데요. 에어컨 유무와 그리고 안방 욕실 크기도 모두 동일합니다. 그리고 지금 욕실 위치가 이쪽으로 약간 변동이 되었는데요. 공용 욕실 면적은 널찍하게 나와 있는 타입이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계단실이 하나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곳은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으시고 팬트리 공간이나 창고같이 물품 보관을 하시거나 하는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면은 위에 복층이 나오는데요. 복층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제법 넓습니다. 층고도 높아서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창호도 우측에 이렇게 큰 통창과 좌측에 작은 창문이 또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옥상 테라스인데요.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온 타입이에요. 옥상 테라스는 햇살도 잘 들고 아래쪽에 방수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